안녕하세요, 자투리여행가입니다. 오늘은 포항에 있는 내연산 계곡을 왔는데요. 십이 폭포의 모습 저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보경사 일주문인데요. 일주문을 통해서 보경사 잠시 들렸다가 내연산 폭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경사 내부에 이렇게 멋지고 오래된 노송들이 심겨져 있어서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보경사를 지나 지금부터 내연산 십이 폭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이렇게 개울이 흐르고 있고요. 여기에서 문수암, 음, 관음폭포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하나를 놓았고 그냥 속이 비었구나.
저기 줄줄이로 흘러내리는 폭포는 바로 황성폭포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은 보현폭포라고 합니다. 폭포도 멋지지만 그 주변에 바위들이 무척 멋있습니다. 이렇게 계곡을 타고 무척 맑은 물이 흘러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은 삼보폭포입니다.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요. 물이 무척 맑아요. 여기 선일대 가는 길과 실폭포, 소금강 전망대 가는 길이 있는데요. 저는 소금강 전망대 있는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길은 소금강 전망대 가는 길입니다. 이제 저희는 소금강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여기 스카이워크 같이 이렇게 다리가 놓여 있는데 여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긴 저 뒤로 가나?
와, 멋지다. 와, 대박 멋지다. 자, 여기가 전망대이고요. 전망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전망대에서 어, 내려다보는 멋진 조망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밑에는 저렇게 폭포가 흐르고 있고요. 자, 지금 저쪽에 정자 하나 보이시죠? 저 정자가 바로 선일대입니다. 와, 정말 멋있습니다. 와. 지금 저 멀리에는 포항 앞바다, 아, 포항의 그 바다가 보이고 있고요. 아, 이쪽으로 이 계곡을 따라서 쭉 올라오면 이런 멋진 풍경이 어, 어, 저희를 반갑게 맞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아래쪽에는 이렇게 폭포가 어, 우렁차게 흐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 위쪽으로 위쪽으로 어, 산 능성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햇빛이 화면 돌려놔야 돼. 이거 햇빛이 이쪽에서 비춰야지.
자, 여기 보이는 곳이 은폭포입니다. 지금 이 계단은 선일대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아, 무척 가파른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이백오십 미터라고 하니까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일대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계단이 무척 가팔라서 조금 힘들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선일대입니다. 선일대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저 폭포는 연산폭포와 관음폭포이고요. 저 구름다리는 연산 구름다리라고 합니다. 지금 이곳은 연산폭포 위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와, 여기 정말 장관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이 관음폭포라고 합니다. 탄성이 절로 나오는 아주 멋진 절경 중에 절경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폭포 중에 최고의 폭포를 여기에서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자, 여기가 연산 구름다리입니다.
이 폭포도 엄청나게 아, 멋지고요. 아주 폭포수가 우렁차게 흐르고 있습니다. 연산 구름다리에서 보는 관음폭포 주변의 경치입니다. 사진으로 보는 에필로그 함께 보시겠습니다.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고개를 돌려 내 눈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것이 뭐든 너에게 건네는 한마디 있잖아. 우리 돌아가지 말고 숨기지 말자. 불안한 마음에 겁이 나니 밤하늘 수놓은 별이 내 사랑이야. 그 중에 가장 빛나는 우린 마치 우우
내연산 계곡의 폭포 함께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위 떠있는 거 하늘 도화지에 너를 그려. 아직.